호평동 이마트 맞은편에 위치한 덴마크 보청기예요. 저희 11년 동안 영업을 했고요. 오티콘 브랜드 외에도 여러 브랜드 제품 판매하고 있거든요. 많이 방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청력 검사라고 첫 번째 하게 되고요. 골도 검사, 세 번째 어음인지도 검사까지 하게 되고요. 이렇게 검사 결과를 종합해 가지고 어떤 난청인지 경도, 중도, 중고도, 고도, 심도 난청까지 있어요. 보통 중도 난청에서 보청기 제일 많이 하게 되세요. 요즘 많이 하는 보청기는 이렇게 블루투스 형태로 생겼는데요. 이거는 충전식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귀에 거는 형태예요. 제가 한번 귀에 걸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귀에 걸고요. 귀 안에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눈에 잘 보이지도 않고요. 그리고 착용감이 편해서 요즘 이걸 많이 하세요. 이 보청기 같은 경우는 블루투스가 되기 때문에 그 전화통화도 보청기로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유튜브도 보청기로 다 들으실 수가 있어요. 지금 다른 센터에 비해서 역사도 오래되었고 고객 만족 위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는 많이들 방문해 주셔서 좋은 보청기 많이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